네, 이제 아까 그 배미마을에서 어, 요렇게 여기 벤츠코리아까지 좀 보고, 이 벤츠코리아 지금 이 달리고 있는 건 이 사도예요. 이쪽 방향으로 해서 이제 다시 매향리 쪽, 사실 사람들이 궁평항까지는 알더라고요. 뭐 사람들이 저한테 이게 토지 물어보면서 대운들 하시는 분들이 어, 뭐 궁평 와가지고 횟집 뭐 이렇게 회 먹으러 다니시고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전곡항하고 그렇게 다 찍어놨던 것들도 있고요. 근데 오늘은 이제 사실 지금 이 벤츠코리아에서 지금 이제 이 아까 이 매향리 쪽 방향으로 가서 그쪽 주변을 잘 보시면 참 특이한 게 이 화옹지구 바로 밑에 쪽에 보시면요, 불과 그게 몇 년 사이 안 됐어요. 거기에 에이치빔 공장들이 즐비하게 깔려 있어요. 한 이삼십여 개? 정확한 개수를 제가 쉬진 않았는데 양쪽 방향으로 전부 다 다 에이치빔이에요. 그리고 오늘은 제가 이 지금 믹싱 작업이라고 하는 것처럼 보시면 음, 펜션들도 굉장히 많이 꾸며져 있어요. 지금 이 도로가 제가 지금 이 보이시는 이 도로가 먼저 확장이 돼야 된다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주변에 지금 현재 투자를 할 때요, 여기는 땅값들 갖고 뭐 몇백만 원씩 막 이렇게 파는 그런 기획부동산 애들한테 절대 당하지 마세요. 진짜 미친놈들 같았어요. 그렇게까지 팔더라고요. 전 그러니까 제 이거 지금 그대로 다 녹음했던 것들 그 사람들한테 들려주세요. 여기 실거래가야. 그 지번 가지고 딱 쳐보세요. 실거래가 다 떠요. 요즘에는요, 단 일 원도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요, 부동산 자체에서요, 실거래가 딱 지번 가지고 딱 쳐서 돌리면 이 사람들 얼마의 단가에 들어오는지 다 드러납니다. 불과 몇십만 원이에요. 다 몇십만 원. 그러니까 주변에서 조금 나와 있으면요, 때려 죽여도 몇백 대 이상이 나올 수가 없어요. 그런, 그런 거라면은 지금 서울 근교권에 있는 그런 것들이겠죠. 지금 여기 화성이잖아요. 그러면 토지 투자로서 투자 수익을 보려고 하는 거예요. 제가 여기서 지금 그 편의점 잠깐 들려가지고 커피를 좀 사려고 하다가 보니까 이게 아닌 것 같아서 다시 돌려서 나가는데, 이 맞은편에 보이는 쪽에 있는 것들이 있어요. 지금 다 이렇게 깎이고 저쪽 약간 오른쪽 위쪽에 보면 조경수 같은 거 잔뜩 심어놓은 사람도 있어요. 그 사람 진짜 논한 거였어요. 근데 아는 것 같아요. 이쪽 일대를 정확히 잘 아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지금 잘 보이지 않는데 저기 살짝 좀 보였다 말았다 했던 저 파란색 지붕 저기요. 저기 화성 씨씨라고 돼 있어요. 그걸 터미널이라고 써져 있기도 하고 화성 뭐라고 돼 있어요, 이게. 근데 그거를 기점으로 해서 오른쪽에 그 염전부지가 있고 좀 넘어가면은 바로 그냥 그거랑 같이 이어져요. 또 벤츠코리아가 같이 이어져 있어요. 그러니까 요쪽에서 이게 끝나는 지점에서 보면 이제 뭐 오른쪽으로 이제 딱 틀어서 가는 길이 바로 이제 그 화옹지구 그 방조제 쪽 방향인 거예요. 근데 지금 현재 계속 보시라고요. 이 매향리 이 라인을요, 지금 일자로 쭉 피면서 내려오는 거예요.
그러니까 이게 이제 크게 보면요, 저쪽 끝에서부터 이제 조암을 넘어서 이제 이동탄에서부터 이제 빠져나왔던 그 격까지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사실 계속적으로 뚫으면 이제 동탄까지 가는 거겠죠. 그러나 뭐 사실 저는 이제 서울이니까 계속 이제 이 길을 어차피 타고 계속 서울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, 화성 쪽만 이렇게 놓고 본다라고 하셔도 조암, 그러니까 또 한동안 또 조암 조암해서 이놈의 기획부동산들이 조암꽃 진짜 많이 팔아먹었어요. 조암을 가지고 그걸 가지고 얼마요? 가격을 보시면요, 가가지고 그거 몇십만 원에 살게요 그러면 그 사람들 그래서 할까요? 그 이하의 가격들 갖고 진짜 몇십 배를 받는 게 아니라 그 도대체 상상을 못 하겠어요. 저 그 사람들 그거를 갖고 땅도 뭐 열 평, 다섯 평. 얼마 전에 제 여기 지금 저쪽에 어디에요? 그 여기 매향리 저쪽 뒤쪽에 그 항구 마을 있거든요. 이제 스물여섯 살짜리 여자한테 다섯 평짜리를 뭐 백, 한 이백구십만 원, 이백팔십만 원? 그렇게 팔았더군요. 선릉에 있대요. 그 업체들이 다. 선릉, 역삼, 뭐 다 그 강남 그쪽에 있는. 이게 말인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정말 그런 거 많기 때문에. 그런데 저한테 그걸 어떻게 해결해요, 제가? 자기네들이 계약서 다 써놓고 나서요. 지금 이 물건도 여기를 지금 잘 보세요. 요 얼마 전에 요 앞에서도요. 이건 이제 대구에 있는 사람이었어요. 또 이 아주머니도 지금 무슨 뭐 유치원을 하네 뭐 했던데, 이 아주머니도 백 퍼센트 저기 있는 거 뭐 저기 앞에 있는 거 뭐 정문 거 뭐 화성에 있는 거 뭐 기아차 정문 거 그걸 사고 당하신 것 같아요. 그것도 백 한 뭐 칠, 백삼십? 백, 백 몇십? 그 삼사십만 원이면요 아무리 비싸도 그렇게 해요. 그리고 또 거긴 또 유지 땅이에요. 유지. 물 들어가는 거예요. 물. 그런 땅을 보고 요 앞에 매물이